아, 괴물이었구나. 아니야, 벌레가 이렇게 따라오면 어떻게 도망가? 아, 여긴 못 오는구나. 자, 여기는 나처럼 이렇게 컨트롤이 좋아야만 올라올 수 있는. 개망겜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은 공포 병맛 눈이 이쁜 벌레 괴물을 피해 살아남기 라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눈이 얼마나 이쁘면 이렇게 만든지 모르겠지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오? 네 개의 인형을 모아야 된다고 합니다. 저 왜 이렇게 징그러? 뭐야? 이건가? 저게 뭐야? 왜 저렇게 돼 있냐? 아, 점프가 없네 이 게임. 조금 컨트롤하기 어렵다. 약간 엄청 옛날 게임 하는 느낌? 아, 저 촉수 같은 거는 도대체 뭐지? 어, 이, 이 위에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느낌. 아니 근데 하나도 못 모았는데 지금? 아, 뭐야, flashlight가 있었네. 근데 flashlight를 키면 앞 못 뛰... 어, 인형이다! 인형이 너무 못생겼는데? 어, 자, 하나 먹었고요. 아, 여기 이게 뭐... 여기서 뭐 튀어나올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뭐 안 튀어나오고 있죠? 어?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건가? 어, 이 층까지 있는데? 아씨, 아무것도 없었어. 아, 괜히 올라왔네. 근데 아직까지 왜 괴물이 안 나오지? 슬슬 괴물이 나올 때가 됐는데. 너 누구니? 어, 눈이 이쁘긴 이쁘... 근데 그 눈이 문제가 아닌데? 아, 이런데 인형 있으면 좀 찾기 힘든데. 누, 누구시지? 발가락에 반지 같은 거 있는데? 김은별 닥쳐 이씨! 어, 저기 빛나는 무언가가 있는... 아, 랜턴이구나. 아, 나도 뭐 되게 중요한 아이템인 줄. 아, 괴물이었구나. 아니야, 벌레가 이렇게 따라오면 어떻게 도망가? 아, 여긴 못 오는구나. 자, 여기는 나처럼 이렇게 컨트롤이 좋아야만 올라올 수 있는. 개망겜. 제 추리를 봤을 때 이 표식 근처에 인형이 있을 것 같아. 저 인형을 먹을 때마다 저 표식이 사라지는 거지. 그럼 분명 이 근처에 인형이 있을 거예요.
이 바 맞지? 이 인형을 먹으면은 저 표식이 사라질 거야. 이 바. 까비. 아니군. 이쪽에도 왜 있을 것 같지? 이 느낌이란 게 봐, 이 바. 봤지? 있을 것 같았어. 나 하나 더 먹었고요. 느낌이 딱 맞다 이 말이에요. 아니 근데 저 벌레가 한 번 따라오면은 그때부터는 도망갈 수가 없는데? 아, 너무 빨라 쟤. 아, 막다른 길이야. 아, 아, 아? 뭐야? 봐주는 건가? 아, 또 들킴! 미안해, 진짜 한 번 더 봐줘. 아, 봐줘! 고마워. 얘 은근 착한데? 어, 사라졌어. 얘 이걸로 타고 다니나봐. 계속 보면 귀여운 것 같다고요? 그럼 쟤랑 사귀세요. 저는 계속 봐도 안, 안 귀여워요. 아, 인형 두 개만 더 찾으면 되는데. 일단은 하나 개삘인 게 지금 이쪽이에요. 이쪽 위에 올라가면 하나 있을 것 같아. 힘이 그러거든요. 아닌가? 어, 들킬 뻔. 아, 들킴. 아, 제발 제발 그만 죽여 씨. 아, 그만해. 아, 이게 점프가 없단 말이야. 점프 있었으면 어떻게 컨트롤로 할 텐데. 오케이, 절대 못 옴. 오케이, 좋아. 이거다. 여기다. 어, 얘 여기 못 오네. 나 여기 어dim? 와, 인형 두 개 못 찾겠는데. 아, 뭐 반짝이는 효과라도 있었으면은. 아, 뭔가 이쪽 근처에서 뭔가 냄새가 나. 이 냄새구나. 이쪽 근처에서 뭔가 악의 냄새가 나. 여기에 지금 뭐가 있거든요 지금. 아, 아무것도 없네. 아니, 뭐가 있을만한데 말이야. 내가 아이템을 이렇게 못 찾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지 또. 그나마 다행인 건 이거 인형 위치 고정이야. 봐봐, 여기 아까 있었것. 인형 위치가 랜덤이야? 여기는 고정이겠지? 여기 여기 위에 있었거든요. 어, 여긴 고정인데? 혹시 그거 아닐까? 첫 번째 인형을 먹어야 두 번째 인형이 나오는 그런 시스템이야? 아닌디? 없는디? 왜 없어?
자, 여기 하나 더. 두 개. 와, 세 번째 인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 이 정도면 인형 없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 내가 지금부터 인형을 만들어도 이거보다 빠를 듯. 아, 뭔가 잘못됐는데 지금? 와, 이 안에, 맞아, 이 안에 있을 수도 있어. 설마? 안 끼키가 안 돼. 근데 아까 여기 없었거든요. 야호. 맴맴맴. 자, 하나 남았죠? 아, 너무 쉽잖아. 이렇게 뻔한 데 있어서야 하나만 찾으면 되겠군. 이래놓고 엔딩 허무하면 짜증날 것 같다고요? 이런 게임의 엔딩은 대부분 엔딩 자체가 없어요. 왠지 여기 있을 것 같거든요. 야, 요런 데 있었어? 아니 씨. 와, 여기 길이 있었구나. 와. 엔딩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엔딩 그지 같아.